예, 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오규원의 개봉동과 장미라는 예, 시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개봉동과 장미, 예, 장소, 그 다음에 소재 이렇게 돼 있죠. 제목의 의미를 좀 보면요, 이 모순돼 있습니다. 개봉동이라는 지역과 장미가 서로 모순된 공존, 즉 어떤 의미에서요? 개봉동이라는 건요, 서울의 외진 공장 지역의 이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인간의 도시 문명을 상징하고요. 공장, 또 회색도시, 우리 인류의 공해, 이러한 인간의 이러한 부정적인 측면을 지금 상징하고 있는 것이 개봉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미는 그에 반해서 어때요? 순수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그렇죠? 이런 것을 상징하고요. 신비와 생명력, 아름다움과 관련돼 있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예, 지금은 돌아가셨습니다만 오규원 시인의 십 주기 기념을 기려서 개봉동에 이 장미공원을 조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봉동과 장미 그 시는 오규원 선생님께서 개봉동과 아주 특별한 인연을 준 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내용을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에서는요, 장미의 위대한 생명력에 대해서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길과 장미가 나오는데요. 이 역할이 전도되어 있습니다. 뒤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장미의 위력에 낯선 풍경이 드러나는 정도로, 예, 그만큼 전도된 효과가 좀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개봉동 입구의 길은, 자, 개봉동 입구의 길, 즉 개봉 입구라고 하는데요. 이, 예, 저도 이제 많이 가봤습니다만 지금은 뭐 번화가가 됐지만 이 당시, 그쵸? 이 당시 이 시를 짓게 된 당시에는, 음, 굉장히 그, 어, 공장지대가 많았던 그런 지대였고요. 예, 좀 가난한 사람들이 좀 모여 살았던 그런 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제 공장지대를 여기서 의미하는 거고요. 예, 직선, 그죠? 곡선과 직선이 있는데 여기서는 직선의 길을, 예, 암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회색빛 도시문명, 우리 흔히 도시문명을 회색빛이라고 하잖아요. 이 만들어낸 이 부조리한 현실을 이 단적으로 제시한, 예, 소재가 바로 개봉 입구의 길입니다. 그래서 한 송이 장미, 이 장미, 이 장미는 이제 어떻습니까? 예, 보통 붉은색으로 이제 연상이 되잖아요. 예, 최소한 강한 생명력이라는 건 아시겠죠? 한 송이 장미가 이 회색빛 도시 문명과 대조를 이루면서 강한 생명력을, 예, 부각하는 그런 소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장미 때문에 왼쪽으로 굽었다는 거예요. 뭐가요? 길이 굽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길 때문에 장미가 굽은 게 아니라 장미 때문에 굽었다. 그래서 굽었다라는 표현도 역시 동적인 이미지로 볼 수가 있고요. 이 굽은 길, 응? 구, 굽은 길 어디에선가 빠져나왔다. 빠져나왔다 역시 동적 이미지죠. 이 굽은 길은 곡선이고 여기서는 직선이죠. 그렇죠? 직선과 곡선이 대비를 이루고 있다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연쇄적인 효과를 지금 해서 굽고 굽은 길, 연쇄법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 장미가 길을 휘게 한 거죠. 그렇죠? 길이 주어져. 길이 이 장미 때문에 굽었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 예, 결국은 장미가 길을 휘게 한 거다. 주어는 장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해석해서 보시면은 그래서 장미는 길을 이렇게 데리고 가다가 굽어진 어딘가의 골목길에서 이제 스스로 빠져나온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장미는 자, 여기서 이 길보다도 여기서 화자가 주목하는 대상은 이제 장미를 주어로 보시는 것이 좋아요. 예, 주체적이고 굉장히 자율적인 입장입니다. 이렇게, 그죠? 이런 걸 볼 때. 그래서 이 길을 목적 대상이잖아요. 예, 도시의 길을 얘기하는 거죠. 객체적인 거고 타율적인 겁니다. 그래서 주체적이고 자율적인 이 장미와 대비되는 짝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 혼자, 자기 스스로 혼자 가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리고 어, 아직 흔들리는 가지 그대로 길 밖에 선다. 이 동적인 이미지, 현재형 시제가 지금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의인법이 되겠죠. 의인법. 길은 저 혼자 저만치 가고 장미는 길 밖에서 가지를 흔들고 있고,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의인화된 거고요. 예, 그걸 통해서 뭘 보여주고 있다? 예, 본연의 순수함 그 자체를 지금 강조해 준 겁니다. 장미를 통해서. 그래서 문명의 속성에 물들지 않은 그러한 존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 장미가요. 자, 두 번째 연 가시겠습니다. 두 번째 연에 가시면요, 같은 공간에서 다른 법칙으로 살아가는 모순된 삶의 법칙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라! 명령법을 썼어요. 강조를 해주고 있죠. 가끔 몸을 흔들며 잎들이 제 마음대로 시간의 바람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나뭇잎들이, 응? 자기 스스로 시간의 바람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시간을 보통 움직이지 못하는 존, 대상이 시간인데 이 잎들은 이 시간을 움직이고 있죠. 바람을 일으켜서. 그런 걸로 봐서 예, 위력이 있는 어떤 그 위대한 힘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치법이 쓰인 거고요. 장미가 지닌 이 위대한 힘, 위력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자유롭게 시간을 부릴 줄 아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힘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존재고 일시적인 게 아니라 영속적인 존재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장미는 이곳 주민이 아니에요. 그죠? 시간 밖에 서울의 일부에 있다. 해석하기가 참 어려운데 왜 이런 말을 했냐면요. 장미는 문명 이외의 순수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예요. 그리고 예, 서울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서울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장미가. 그렇죠? 예, 그런 걸로 봐서 역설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미는 도시 서울의 주민이 아니라 이 원색적인 자연의 그 본연한 생명력이 살아있는 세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 주민이 아니고 또 시간 밖에 서울의 일부로 존재한다라는 것으로 시구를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쉼표 하나를 통해서, 자, 여기 쉼표 하나를 통해서 어, 이 일 번의 세계와 이 번의 세계가 극명하게 지금 대비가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예, 이게 이제 제가 넣어봤습니다. 역접이죠. 그대와 나는, 그렇죠? 예, 화자를 포함한 인간 존재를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예, 여기서 그대는 장미가 아니에요. 문명 속의 사람입니다. 문명 속의 사람. 그리고 종속되는 존재예요. 자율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장미처럼. 사촌들 얘기. 사촌들 얘기라는 것은 이제 일상적인 이야기죠. 그렇죠? 예, 일상적 평범한 이야기 속에 한 토막. 토막이라는 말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단편적이고 아주 순간적이고 짧은 거잖아요. 여기는 영속적인 거고 대조를 이룬다는 얘기입니다. 대조. 굉장히 일시적이고 하찮고 보잘것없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단어고요. 이 비오는 이 지상의 어느 발자국에나 고인다. 이 부분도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 말은 에나라는 이 보조사는요, 마음에 차지 않는 선택, 즉 부정적인 그런 표현을 의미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쓰는 단어. 아시죠? 보조사예요. 고인다. 고인다라는 것도 정적 이미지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동적 이미지와 정적 이미지가 서로 대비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대와 나의 발자국에 고인 빗물 같은 신세, 그렇죠? 역동적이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정적이고 일시적이고 예, 순간적이고, 그렇죠? 보잘것없고, 이런 것이 바로 그대와 나 같은 인간이라는 얘기죠. 시간이 정체돼 있죠. 그렇죠? 도시적 삶의 현실을 살고 있죠. 그러니까 부정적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화자가요. 서울이라는 이 세계 속에서 무수히 찍혀있는 이 발자국 흔적에 고여있는 이 흙탕물, 그렇죠? 이러한 처지와 신세를 지금 의미하는 겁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죠. 시어의 의미가. 그대와 나의 삶은 결국 뭐예요? 비오는 듯한 현실 세계의 이 암울한, 음? 비가 내린다는 것은 이 암울하고 예, 어두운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하찮고 보잘것없는 그러한 그 소중하지 못한 존재로 예, 흘러가고 있다. 이것을 단적으로 표현해주는 그러한 시 행위입니다. 이 부분이요. 자, 그래서 해석을 좀 잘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이 이연이 예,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년에 가시면요. 쉽게 파악되지 않는 순수의 세계입니다. 결국 순수의 세계가 이제 중요한 단어인데, 자, 말해봐라. 네, 여기서도 역시 명령법을 써서 화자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강조하면서 드러낸 겁니다.
무엇으로, 즉 어떻게 의미가 되겠죠. 어떻게 장미와 닿을 수 있는가를. 그렇죠? 예. 역시 화자는 개봉동 내부에서 대조적으로 놓인 이 장미를 보면서 어때요? 장미와 예, 소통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수한 생명력과의 어떤 관계 회복을 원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소망과 예, 이상, 희망이 여기서 담겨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 불편한, 그렇죠? 강조의 효과가 있고요. 불편하다는 것은 굉장히 괴롭고 답답하다는 얘기예요. 이 의문, 그렇죠? 예. 그리고 저 불편한 비밀의 꽃, 자, 전부 장미를 비유한 부분입니다. 장미를 은유하고 있는 건데요. 예, 결국은 장미가의 예, 원관념이 드러나 있죠. 의문 덩어리, 또 불편한 덩어리, 그렇죠? 왜? 답을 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생명의 의미를 알고자 하지만 어때요? 그것을 파악할 수 없는 그 안타까움이 바로 비밀이요, 의문인 겁니다. 아셨죠? 쉽게 알아낼 수 없는 장미의 이 본질적 속성에 대해 화자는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뭡니까? 강하게 알고 싶은 거죠. 소망이 있는 겁니다. 또 불편한 의문을 가지면서도 더 나은 자신의 삶을 추구하는 삶의 태도를 추구하고 있죠. 그렇죠? 의문을 가진다는 건요, 굉장히 긍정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불편한 그 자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알고 싶어하고 그 비밀을 알고 싶어서 결국 불편해하는 이 모습, 이 자체가 바로 예, 화자가 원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소중함을 찾고자 하는 몸부림, 이러한 자세를 예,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장미와 닿을 수 없을 때, 그렇죠? 두드려봐라, 말해봐라, 이렇게 예, 개봉적, 개봉동 집들의 문을 두드려봐라. 도치법이죠. 명령법. 개봉동 집들의 문을 두드려봐라. 생명의 본질에 닿으려는 노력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예, 본질에 닿으려는 노력. 이것이 바로 예, 이 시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이나 열리지 않는다. 그렇죠? 쉽게 본질을 드러내지 않는 거죠. 소통이 되지 않는 겁니다. 이 도시의 삶에. 그렇죠? 여전히 회색 도시인 채 생명력의 본질을 감춘 이 개봉동의 집들과 골목의 삶을 드러낸 거고요. 이런 문명적 삶의 모순을 화자는 장미라는 이 생명의 가치를 통해서 날카로운 시선으로 예, 이러한 현실을 밝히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좀 초라하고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 삶엔 늘 한 떨기 장미가 길 앞에 있는 겁니다. 현재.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어, 이거를 밝혀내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이러한 모습을 지금 화자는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미를 그냥 지, 지나치지 않고 소중한 삶의 가치를 눈 감지 않으면서 그 본질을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 진정한 삶의 의미다라는 것을 이 시에서는 드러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장미와 같은 이 순수한 세계에 닿지 못한다면 개봉동의 문들이 열리지 않듯이, 그죠? 예, 폐쇄되죠. 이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이 인간들의, 인간들끼리의 진정한 관계 회복이 라든가 인간들을 이해하기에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러한 것들을 도, 문제시하고 드러내려고 하는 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공부할 때 이러한 시들을 좀 공부하면 훨씬 더 시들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핵심 정리에 가시면은 이제 현대시 자유시고요. 천구백칠십팔 년도 왕자가 아닌 한 아이에게라는 시집에서 나온 시입니다. 또 개봉동과 장미가 제재가 되겠죠. 또 순수한 회복을 통한 현대 문명의 모순을 극복하는 것이 이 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문명 비판적이고 상징적이면서 주지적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표현상 특징 보실까요? 구체적인 지명이 나왔어요. 개봉동. 그죠? 그래서 현장감을 부여했죠. 실존 장소가 나왔으니까. 자, 이질적인 소재를 대비시켰죠. 제목 자체가 대비되죠. 현대 문명을 비판하는 의도가 있다. 또 개봉동과 장미의 의미 대립 구조를 통해서 현대 문명을 비판한다. 뭐 같은 의미입니다. 또 순수하고 진실된 생명을 상징하는 이 장미와 메마르고 어떻습니까? 음? 골짜기 같은 이 현대 문명의 비정함을 표상하는 개봉동의 대립적 의미 구조를 통해서 순수한 삶을 훼손하는 이 현대 문명을 비판하는 거고요. 우리가 지향하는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겁니다. 우리 이 시와 연관되는 작품이 떠오르는데요. 이 우리 김광섭의 어떻습니까? 성북동 비둘기라는 작품이 있어요. 예, 이 작품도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예, 이러한 내용과 서로 대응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비둘기와 예, 성북동이라는 동네, 그렇죠? 성북동이라는 동네와 비둘기, 개봉동과 장미, 그렇죠? 뭔가 예, 연관되죠? 예, 그래서 함께 엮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예, 듣네요. 예. 자, 이질적인 두 존재인 이 개봉동과 장미, 이 사이의 내적 긴장감을 통해서요. 개봉동이 지니고 있는 이 공장, 그렇죠? 도시와 문명과 이 공예의 표상으로서의 이미지와 장미가 지니는 이 신비하고 순수한 아름다움을 가진 생명의 본질을 보여준다. 그렇죠? 또 순수한 삶을 훼손시키고 파괴하는 이 현대 문명을 비판하는 동시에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람직한 삶이 무엇인지 제시해주는 시입니다. 또 장미에 대한 접근은 결국 뭐예요? 생명의 본질적 의미를 알아내는 거고 또 순수성에 대한 탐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존재의 근원을 향한 필연적인 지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인간 존재의 근원에 접근하려는 화자의 이 노력은 실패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추구하려는 이 자세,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예. 자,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도전 정신 꼭 갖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페이지에 가시겠는데요. 예, 작가의 시 경향이 나왔는데 이 오규원은 가장 개성 있는 시인의 한 사람입니다. 그럼 무의미한 언어 생활을 불어넣기 위해서 일상적 감각에 대한 거역이라는 시적 방법을 주로 추구합니다. 그래서 예, 그는 사물의 존재를 감각적 인식에 따라 보이는 대로 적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 시인요. 그래서 감각적 인식된 것을 뒤집어 놓습니다. 그래서 예, 또 감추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전도된 언어 세계 속에서 역설적인 원리에 따라 새로운 사물의 질서를 발견하는, 이런 것이 오규원의 핵심적인 예, 시적 경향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체를 마무리를 하고요. 여러분께서는 예, 나머지 문제는 이제 각자 예, 풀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규원의 개봉동과 장미라는 예, 참 좋은 시를 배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꼭 찍도록 힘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